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3%의 상승으로 16,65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장 후반에 좀 갑자기 이렇게 주가를 올려주면서 고가 5%까지 상승이 좀 나와줬거든요. 하지만 이 21선을 좀 돌파해주지는 못했다. 자, 그럼에도 좀 중요한 게 지금 이평선들이 이렇게 지속해서 좀 모아지고 있다. 지금 기를 모으고 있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상승을 위해서는 중요한 그림들이 있는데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런 그림들을 차곡차곡 그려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불안하실 필요 없다. 이렇게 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죠. 지금 원자력은 물론이고 이 태양광이나 또 풍력, 또 신재생 에너지 사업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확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 미래 동력까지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뒤에서 좀 요 내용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의 어디까지 상승이 더 이어지게 될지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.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뉴욕주 3대 증시는 이렇게 소폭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. 이 국내 증시는 외인이나 기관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. 자, 지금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지금 조정 이후에 다시금 좀 저점을 이렇게 들어올리는 모습인데 4월 안에는 2500선을 좀 돌파하기는 어려울 수가 있다. 좀 저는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사실 이번 연도가 증시 전망이 좀 좋지 않다라는 거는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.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오늘은 제가 이 야스 요 종목을 좀 보내드렸거든요. 이 LG 디스플레이의 OLED 사업 강화로 야스가 좀 강세를 보였는데요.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좀 상한가까지 터치를 좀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제가 9%의 수익을 좀 내드렸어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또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시가 보시게 되면 11,890원 보이시죠? 자, 체결가 마찬가지로 11,890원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.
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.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거든요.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돼요. 체결이 되시면 5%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. 자, 이 5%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크거든요. 1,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제가 KEC 이 종목으로 이렇게 6% 수익을 내드렸고요. 27일 날은 자이글, 또 24일 날도 자이글, 23일 날은 이수화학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5%씩 한 달이면 100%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1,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5%면 50만 원이고, 그렇게 20일이면 1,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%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올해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나와주고 있죠. 지금 신한울 3, 4호기 계약을 오늘 체결을 했어요. 지금 총 2조 9천억 원 규모고요. 지금 K원전 팀코리아로 2027년까지 총 5조 원 규모의 이 프로젝트 수주의 목표도 세웠습니다. 특히 이 르네상스를 함께 이끌어갈 중소기업 100곳도 집중 육성을 해요. 지난해는 이 폴란드와 협력 의향서를 체결을 하면서 또 이집트 원전 건설 프로젝트 참여 등 이런 성과에 이어서 원전 부흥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카자흐스탄에서 이 1조 1,500억 원 복합화력 계약을 맺었고요. 또 일주일 만에 이 우즈베키스탄과 600억 규모 이 수주도 성공을 하면서 지금 원전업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어요. 이번에 이 신한울 3, 4호기는 이 윤석열 정부가 원전 생태계 복원에 나선 첫 성과예요. 첫.
지금 9년 만에 처음으로 국내 원전 수주가 진행되는 만큼 이 원전 업계가 활기가 돌 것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. 자, 또 이 SMR 사업도 지금 최근에 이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SMR 소재 제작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. 올해 초에는 이 미국 고온가스로 SMR 개발사인 이 엑스에너지와 지분 투자 및 핵심 자재 공급을 위한 이 협약도 맺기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나와주고 있어요. 이 탈원전으로 인해서 좀 주춤했던 건 사실이지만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면서 이 원전 사업을 장려하고 있죠. 이 방산이나 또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이 정책 수혜주예요. 지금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. 자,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2년차에는 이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주가가 고공비행을 했고요. 또 이명박 대통령 2년차에는 이 녹색성장 테마주, 또 이 박근혜 정부 2년차에는 화장품이나 제약, 또 문재인 정부 2년차에는 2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. 자, 그래서 이 현재 탈원전으로 인한 걱정은 아예 사라졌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또 이 원전이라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래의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. 이 원전을 이용한 전기나 이 에너지 생산은 필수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 미래의 가치가 굉장히 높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차트를 살펴보면 오늘 호재랑 함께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줬죠. 물론 이 121선을 좀 넘지는 못했지만 돌파해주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점. 자, 여러분들 지금 눌림목 구간에 불안하실 수도 있지만, 자, 지금 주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이 저점과 고점을 좀 지속해서 높여가는 이러한 모습이거든요. 자, 그러면서 21선과 이 5일선의 골든 크로스도 형성을 하면서 지금 추세적으로 야금야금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. 또 이 121선에 지금 돌파 시도가 좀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지금 이러한 악성 매물들을 소화를 해주고 있는 과정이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지금 자리에서는 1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이 이 21선, 이 노란 선을 좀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그림이에요. 이 주가는 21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. 21선을 이렇게 돌파를 해준다. 그러면 조정이 나와줘도 이런 지지받고 상승을 하고 이렇게 좀 21선을 돌파를 해준다. 그랬을 때 이 만나는 지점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요. 자, 하지만 이렇게 21선 이탈을 한다. 그럼 반등이 나와줘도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서 좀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주고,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반등 나와줬지만 이렇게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주죠. 자, 이 21선을 좀 돌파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게 거래량입니다. 이 거래량이 조금 터져줘야지 이제 21선을 좀 돌파를 해줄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한데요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알고 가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금 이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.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우선은 이 자리를 조금 돌파하기가 어려울 수는 있어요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변곡점이 되는 자리거든요. 강하게 이렇게 저항받던 자리를 좀 이렇게 돌파를 한다. 그럼 이런 자리가 이렇게 지지 라인이 되지만 이런 자리를 다시 이탈한다. 그럼 이런 자리가 다시금 이렇게 좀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이 돌파 시도가 지속적으로 나와줬던 만큼 좀 이 거래량을 동반을 해준다. 그러면 이런 자리를 돌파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. 자, 이런 자리 돌파를 해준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이 18,000원 구간에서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자, 이 자리를 돌파했을 때 이제 그때 19,000원 자리. 자, 또 이 20,500원 정도 자리에서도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. 자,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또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. 그럼 이런 자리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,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돼요. 항상 말씀드리죠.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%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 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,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